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등록 이천이십이 년식 제네시스 더 올뉴 G80 이 점 오 터보 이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데요. 약 삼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검정색 바디에 내장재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적용된 차량인데요. 준신차급의 더 올뉴 G80 차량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인데요. 추가 옵션으로는 빌트인 캠과 묶음 옵션인 popular 패키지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보통 대형차들은 용도 이력이 대부분 있지만 해당 차량은 일 인 신조에 용도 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진 차량인데요. 검정색 바디의 내장재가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어 충분히 소장 가치가 높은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이 동네 마실용으로 짧게 짧게 주행을 하였기 때문에 짧은 실주행거리의 G80 차량인데요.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신차 산 느낌으로 충분히 만족하면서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정식 등록되어 있어 이천이십칠 년도까지 십만 킬로미터 내 제조사 보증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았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여기 가장자리 쪽에 조금 있는데요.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약 팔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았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으로는 타이어 수리 키트가 있습니다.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이렇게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는데요. 보시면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정말 새 차라고 해도 믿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인데요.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stop and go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후측방 센서는 이렇게 사이드 미러에 표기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삼천사백오십이 킬로미터입니다. 정말 짧은 실주행거리의 차량인데요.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이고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여기 이 대화면으로 이제 각종 메뉴들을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Around view 있습니다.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랑 디지털 카드 키 하나, 이렇게 해서 총 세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기능이 있기 때문에 좁은 곳에서 주차하실 때 이 기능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디아이에스 컨트롤 있고요. 그 밑으로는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다이얼 방식의 기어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옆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옆에 around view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이렇게 자동주차 시스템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이런 필름지 하나하나가 다 떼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신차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요. 하이패스 카드는 위쪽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이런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사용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인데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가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럼 뒤쪽으로 와서 이렇게 손이 많이 닿거나 문콕을 당할 수 있는 부분에 전체 피피에프 필름을 붙여놓은 모습인데요. 뒷좌석 수동 사이드 커튼이 있습니다. 아, 정말 이런 시트 컨디션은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용감이 거의 없을 정도인데요. 이렇게 뒷좌석에서도 열선 시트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디아이에스 컨트롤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walk-in이 있는데요. 여기 버튼을 눌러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옵션이 굉장히 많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이용 가능한 차량인데요. 패밀리카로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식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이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았는데요. 약 삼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이 차량, 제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 오천구십만 원입니다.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